땅끝 헌터 2호, 땅끝 헌터 1호. 뭐가 두근두근 울렁울렁 가슴 뛰지만 두렵고도 겁이 나지만
두근두근 울렁울렁 가슴 뛰지만 무섭고도 두려워서
그거 같아요. 신밧드의 모험이 아니고 헌터 1호와 헌터 2호의 모험을 시작하기 아주 적당한 그런 숲입니다. 들어가지 말란 소리야?
길을 위험하다니까 길이 막혔다.
아이고, 여기가 이제 험한 길이 나온 거예요. 여기도 사실은 길이 아닌 거죠.
길은 길인데.
길은 길인데 길인 듯 길이 아닌 듯 그런 길이에요. 그래도 저희가 다니는 길보다는 좋아, 오빠. 이게 이 정도만 돼도 정말 엄청나게 좋은 길이에요. 이쪽에도 여기도 그거다, 오빠. 저기도 바다 보이는 데다, 그치?
바다.
아이고. 와, 여기에 송라들이 정말 크리스마스 추리처럼, 와. 와, 근데 신기하다, 진짜. 여기에 크리스마스 추리처럼 보세요. 이렇게 주렁주렁 모여있죠. 한여름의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어쨌거나 저렇게 송라가 이렇게 막 늘어져 있는 모습이 송뭉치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아치처럼 흘러내리는 반짝반짝이들 있잖아요. 걔네들을 다 늘어뜨려 놓은 것 같아서 그냥 되게 축복받는 느낌입니다. 축복합니다. 가봅시다. 여기에 이슬처럼 송진이 맺혀 있어요. 요 위에 있는 얘는 송진이 이렇게 완전히 딱딱하게 굳어가지고요. 무슨 버섯 모양처럼 흙모기처럼 이렇게 돼 있죠. 얘가 송진이 뭉쳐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슬처럼 보이잖아요. 요것도 송진이 매달려 있는 거예요. 이 안에서. 와, 여기 숲 풍경이 멋들어지거든요. 여기에 쓰러진 나무 이 뿌리를 드러내놓고 있는 모양이나 또 여기도 여전히 송라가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자아내는 그런 곳인데, 여기는 황금흰목이다. 진짜로 황금흰목이. 자, 여기에 황금흰목이가 자라고 있어요. 가문비 나무에 잘 자라는 버섯이거든요. 여기 있어, 오빠. 황금흰목이 자라고 있어.
어, 그러네.
아까 걔랑 다른 게 비교가 되지.
뭐,
황금흰목이 색깔이 되게 예뻐요, 얘도. 황금흰목이를 발견했습니다. 아, 여기 보세요. 여기 밑에 말굽이 이렇게 자랐어요. 우리 위에 있는 백영지만 보고 왔거든요. 백영지가 너무 멋있어서 제가 구경하러 왔는데 요 아래 이렇게 또 자라고 있네요, 말굽이. 그러니까 여기 또 백영지가 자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들이 또 자란 것 같아요. 모양이. 말굽이 쌩쌩하게 자라고 있거든요. 저 위쪽으로는 아까 멀리서 봤던 백영지가 저렇게 빼곡하게 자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되게 자라기 좋은 환경이었겠죠. 그러니까 저렇게 많은 애들이 한꺼번에 달려있기는 좀 어렵잖아요. 여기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래에도 이렇게 말굽들이 자라고 있고요. 여기부터 이렇게 뒤에도 한번 가볼까요? 옆쪽으로. 여기도 자랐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저쪽에 해 쪽인가 보다, 오빠. 이쪽으로만 자랐어요. 이쪽으로만. 요 저희들 지금 보이는 이쪽으로만 말굽이 자란 거 보니까 반대편이 해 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나무인데도 저 뒤편에 있는 나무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 보니까 저기는 해가 너무 많이 나서 잘 못 자랐나 봐요. 이 숲에 그 향이 되게 진하게 땅 냄새랑 같이 올라오는 게 피톤치드가 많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침엽수에. 그래서 이 폐소까지 맑은 공기 마시면서 또 다른 곳으로 가볼게요. 오빠 같이 가자. 힘들어서 이제 말도 못하겠어. 여기 나무에서 자란 모양이 벌집 조문행 버섯 같은데요. 요거는 좀 어린 거예요. 어린 거는 먹어도 된다고 저희 그 외국 자료에는 나와 있는데요. 또 어떤 자료에서는 식독불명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애매하게 나오는 거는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엄청 많아.
지금 여기 이쪽에도 있는 거예요. 아, 말을 잘 못하겠어요. 너무 황당해가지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얘 따라 지금 왔어요. 얘 따라 왔는데 이 나무가 거의 막 좀 많이 삭았죠. 놀라지 마세요. 제가 엄청나게 놀랐거든요, 사실은. 보세요. 우와, 완전히 보세요. 저 위에
싼 노라 그냥.
저기가 중간에서 끊어졌어요. 한 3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황금 송상황이 이렇게, 저희 왜 자꾸만 이렇게 송상황이 나오는지 정말 은혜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어떡하면 좋아. 3m. 이게 전부 다 이게 자라고 있는 거예요, 송상황이.
아, 3m에 끊어진 거야, 이게.
송상황은 잘 없거든요, 진짜. 근데 여기 이렇게 막 포자를 막 번식을 해가지고요. 저 연질버섯 따라왔는데 폭발하듯이 자라고 있어요. 나무도 이 둘레가 제 한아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아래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다 자라고 있어요. 여기가 그늘이 많이 졌나 봐요. 그래서 그치, 원래는 한쪽 면만 자라거든요. 근데 여기 뺑 돌아가면서 전부 다예요. 그늘이 졌나 봐요. 여기는 막 엄청나게 크죠. 송라도 여기는 엄청나게 많네? 여기 송라도 되게 많아요. 원래 한 가지만 있거든. 송라만 있던지 뭐 이런데 여기는 막 연질버섯은 아래, 밑에는 막 완전히 연질버섯 천지고 이 나무에는 막 송상황이 막 엄청나게 붙어서 막 자라고 있고 여기가 완전히 무슨 축복의 땅 같네. 축복의 땅. <laughs> 완전히 진짜 엄청나요. 놀랍지 않습니까? 와, 진짜 어떻게 정말 말을 할 수가 없다. 그러네. 아, 그러네. 그게 더 신기하네. 여기에 있는 나무가 이게 보통 이런 가문비 나무는 한 3, 40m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한 2m, 4m? 근데 여기는 요 4m 된 요 부러지기 전에 나무에는 지금 송상황이 다 붙었잖아요. 근데 얘가 나무가 부러진 게 여기 지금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그러면은 그냥 이치상 같은 나무니까 여기도 붙어야 되잖아요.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밑에까지 다 만들어.
그것도 되게 신기해요. 오빠 밑에까지 다 훑어봤대요. 근데 없다는 거예요. 여기는. 그러니까 나무가 되게 많고 숲이 되게 울창해요. 여기는 어딜 가나. 저희가 그런 데로만 가지만. 그런데 그렇게 나무가 많아도 정말 한 그루에서 자라난단 말이에요. 저런 송상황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렇게 밑에 대부분이 아래쪽에 자라니까요. 여기는 태오솔 버섯이 자랐었네요. 지금 여기 다 노균이 됐고요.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자라는데 여기 아래는 없어요.
그러니까 저게 버섯이 자라는 환경이라는 것은 참 그게 형성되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숲이 되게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또 저희가 또 찾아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환경 자체가 너무 좋다는 거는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여기는 사람이 워낙 없어서 이렇게 숲으로 다닐 수도 없고 위험해서 다니지도 않고요. 저희는 이제 그런 걸 다 감수하고 건강에 도움이 좀 되고 싶은 마음이 어떤 사명감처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또 이런 데를 찾아내고 또 좋은 걸 또 얻고 그러는 거지만요. 근데 다시 한번 봐도 참 신기합니다. 와, 어떻게 정말 저기는 아무리 봐도 그냥 저기랑 저 위쪽이랑은요. 날도 좋아지고 있고 참 good day입니다. Good day. 땅끝 헌터 2호, 땅끝 헌터 1호. 우리는 땅끝 Hunters.